여기 한창 수업이 진행 중인 교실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열심히 가르치고 학생들은 선생님의 말씀을 열중해서 듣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왔던 여느 교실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문득 지금의 교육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학생들의 미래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 하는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는 21세기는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정보와 지식을 쉽게 얻을 수 있는 지식 정보화 시대입니다. 단순히 지식을 축적하는 방식보다는 학생 스스로 탐구하고 배우는 수업이 미래 사회에 필요한 역량을 키워줄 수 있지 않을까요? 단순히 아는 것을 뛰어넘어 활동에 참여하여 지식을 창조하는 것을 중요시하는 배움 중심 수업이 그래서 필요한 것입니다.
배움 중심 수업은 학생들이 끊임없이 지식을 창조하고 탐구하여 자기 생각을 만드는 것으로 수업 기술이나 방법이 아닌 수업을 바라보는 관점이고 철학입니다. 다양한 수업 방식을 통하여 학생의 자기 생각 만들기와 나누기를 지원함으로써 교육의 본질을 회복하고 참된 학력을 길러 학생들의 참된 삶을 가꾸는 것. 이를 통해 미래 사회 학생에게 필요한 창의지성 역량까지 자연스럽게 키우는 것이 바로 배움 중심 수업입니다.
한차시 수업을 설계하기 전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한 단원 전체의 흐름입니다. 단원의 주제와 관련하여 학생들의 배움이 일어나는 학습 활동이 있어야 하고, 교과서의 내용이 현실과 동떨어지거나 빈약한 경우에는 내용을 추가하거나 다른 자료를 사용하여 수업을 구성함으로써 수업 주제와 아이들이 사는 세상을 연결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지루하게 느낄 수 있는 영어 지문도 학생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질문을 던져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영어 지문 속 이야기가 교실 밖의 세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여 더 흥미롭고 유익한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And today we will use these album titles and write a poem. 자, 이제 공유를 해볼게요. 이조가 인생에 대해서 시를 썼어. 이 타이틀을 보고 우리 자기 인생을 한번 생각을 했나 봐. 자, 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Never mind, not afraid, we can't be stopped. All I ever wanted, let's get free.
학교마다 처한 환경, 지역사회의 특성, 학생들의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교육 내용을 재구성하여 학생들의 실생활과 관련 지음으로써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교육 내용 재구성 과정에 참여함으로써 교과 교육 과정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고 그 결과 더 좋은 수업을 위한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과학교과에서 내용 전개를 재구성한 다음 기술가정 교과와 연결하여 가르치는 예시입니다. 과학교과와 기술가정 교과에 중복되는 내용을 한 교과에서만 다루거나 같은 시기로 조정 연계하여 통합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융합 수업은 교과별 학습 요소를 하나의 프로젝트 과제로 재구성하여 모둠별로 계획적인 학습 활동을 하는 교과 통합적 체험학습 수업입니다. 다음은 K-번 난타로 과학의 소리 원리의 이해, 국어의 주술적인 고전작품의 이해, 음악의 난타의 기본 장단 익히기, 미술의 난타북 제작, 체육의 리듬감에 맞는 몸동작 표현하기를 재구성한 융합수업의 사례입니다. 창의지성 교육과정을 실현하기 위해 교육 내용을 재구성할 때에는 수업과 평가의 연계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을 중심에 두고 충분한 논의를 통해 다양한 교육과정 요소가 자유롭게 이동, 변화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배움 중심 수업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방통행으로 가르치기만 하는 수업을 버리고 배움 중심 수업을 하기 위해 교사가 지녀야 할 자세에 대해 수업 모습을 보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발명품에는 뭐가 있을까요?
컴퓨터요.
자동차요.
스마트폰이요.
스마트폰. 그럼 그 중에 스마트폰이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누구나 쉽게 아무 데서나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죠.
성격이 급해졌어요.
성격이 급해졌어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바로 검색할 수 있고 실시간 채팅도 가능하니까 사람들 인내심이 많이 사라진 것 같아서요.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거울을 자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거울을 자주 봐. 아, 우리 멋쟁이 수지는 예쁘게 사진 찍히고 싶어서 거울을 자주 보게 됐군요. <laughs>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손을 가볍게 해요.
은영이가 이렇게 생각한 이유를 다른 친구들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그럼 어떨 때 손이 무거워질까요?
뭘 많이 들었을 때요.
그래? 그럼 그걸 스마트폰과 연결지어서 생각해봐요.
아, 스마트폰에는 카메라, 계산기, 사전 기능들이 다 있어서 스마트폰만 있으면 다른 걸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겠구나. 그래, 이렇게 얘기해보니 스마트폰이 우리 생활에 편리하고 좋은 측면도 있지만 해로운 측면도 있는 것 같다. 그렇지? 그럼 지금부터 모둠별로 스마트폰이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다양한 측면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얘기해볼까요? 토의한 내용은 모둠 칠판에 적어서 칠판에 붙인 후에 다 같이 공유할 거야. 자, 그럼 토의를 시작해볼까요?
배움 중심 수업을 위해서는 학생을 지식창조의 주체자로서 존중하되 배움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도록 규칙을 정하고 일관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움 중심 수업은 교육 내용 재구성, 평가 혁신과 함께 고려되는 총체적인 교육 활동의 혁신입니다. 모든 학습자를 격려 성장시킬 수 있도록 배움 중심 수업을 통하여 만들어진 자기 생각을 수업 내용 및 과정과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수업 시간에 친구들과 대화를 통해서 탐구하고 답을 찾으니까 공부에도 더 흥미를 느낄 수 있고 배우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처음엔 아이들끼리 토의하는 시간을 많이 줘서 배우는 양이 적어지는 것은 아닐까 걱정도 됐는데 아이가 오히려 수업 내용을 깊이 있게 공부하게 된 것 같아서 지금은 정말 만족스러워요.
배움 중심 수업을 접하면서 교육 환경은 변하는데 교사로서의 고민이 부족했던 것은 아니었는지 많이 반성했습니다. 배움 중심 수업을 하다 보니 아이들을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하고 세심하게 보살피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교과의 본질부터 교육과정의 재구성, 평가까지 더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배움 중심 수업을 고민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서 서로 배우면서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사들이 가르친다고 해서 학생들이 배우는 것은 아닙니다. 무의식 속에서 우리는 학생들 스스로 배울 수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수업은 학생과 교사가 함께 배우며 성장하는 학생과 교사 모두의 것입니다. 이제는 학생 스스로 주체가 되어 진정한 배움을 얻을 수 있도록 한 발짝 물러서 주어야 하지 않을까요?